안녕하세요, 한술입니다. 오늘은 헬씨쿠킹을 함께 해볼 건데요. 그 첫 번째 메뉴는 바로 치즈 어니언링과 콥샐러드입니다. 그 전에 저희 한술은 항상 식품 인증마크가 함유된 식품만을 재료로 구매하여 사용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여러 재료들 속에 다양한 인증마크가 보이죠? 식품 안전관리 인증 기준인 해썹마크부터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지정한 유기농 농산물 마크, 무항생제 마크까지 식품 인증마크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다면 한술의 푸듀케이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메뉴는 치즈 어니언링입니다. 주로 패스트푸드점에서 볼 수 있는 이 메뉴, 과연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을까요? 재료부터 함께 살펴봅시다. 치즈 어니언링의 재료입니다. 재료는 양파 한 개, 밀가루 두 컵, 계란 두 개, 올리브유, 파슬리 약간, 모짜렐라 치즈 이백 그램. 치즈는 스트링 모양이 더 좋아요. 그럼 한술과 함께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먼저 양파를 고리 모양이 나오게 가로로 썰어줍니다. 양파를 썬 후 마지막과 중간 부분의 양파는 남겨주세요. 그 부분이 어니언링의 틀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양파 사이 부분에 치즈를 끼워주듯 꾹꾹 채워줍니다. 빈 곳이 없어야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맛있다는 사실은 한술과 여러분만 아는 비밀! 완성된 양파는 밀가루, 계란 순으로 튀김옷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올리브유로 달궈진 팬에 튀김옷을 입은 양파를 튀겨줍니다. 올리브유가 없다면 식용유도 괜찮아요. 시간은 대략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치즈가 녹을 정도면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튀긴 양파는 파슬리 가루를 뿌린 후 키친타월로 기름을 빼주면 완성! 어떤가요? 정말 간단하면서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저희 한술도 시식 후 혜자스런 맛에 다시 한번 감탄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두 번째 메뉴는 콥샐러드입니다. 요즘 인터넷상에서 다이어터분들에게 아주 핫한 메뉴죠.
재료 소개부터 함께 해볼까요? 콥샐러드 재료로는 아보카도 반 개, 토마토 한 개, 새싹채소, 계란 한 개에서 두 개, 체다치즈, 올리브 조금, 그리고 랜치 소스 재료로는 플레인 요거트와 마요네즈를 일 대 일 비율로, 파슬리, 후추, 설탕 대신 꿀, 다진 양파와 마늘을 준비해주세요. 콥샐러드에 빠지면 안 될 소스죠. 랜치 소스부터 만들어볼까요? 간단합니다. 준비된 모든 재료를 소스통에 넣고 섞어주세요. 랜치 소스는 사실 사워크림과 마요네즈를 섞은 소스로 요즘 샐러드 드레싱으로 급 부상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랜치 소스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콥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보카도는 중간에 큰 씨앗이 있어서 손질할 때 매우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칼로 씨앗을 동그랗게 돌려주면 쉽게 빠지니까 꼭 알아두세요. 그리고 껍질은 잘 벗겨준 후 아보카도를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이어서 계란도, 올리브도, 토마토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그 다음은 샐러드용 접시에 각 재료별로 예쁘게 플레이팅을 하면 완성! 어떤가요? 샐러드라고 해서 채소만 있는 샐러드를 생각한다면 오산! 요즘은 다양한 식품군들을 함께 먹을 수 있는 샐러드가 몸에도 좋고 인기도 만점이랍니다. 여러분들도 콥샐러드 한번 도전해보세요. 한술과 함께한 첫 번째 헬씨쿠킹 어땠나요? 너무 간단해서 누구나 해볼 수 있는 이번 메뉴는 채소와 치즈가 주된 재료였네요. 간편하고 담백한 치즈 어니언링과 건강하고 다양한 재료가 들어간 콥샐러드, 한술과 함께 만들어봐요. 그럼 다음 메뉴를 기대해주시면서 한술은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